오늘 낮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어제보다는 낮 최고 기온이 많이 내려가 영상 삼십 도 이상을 기록하는 지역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해상에는 특별한 기상특보 없는 평온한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데요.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영 점 오 미터 내외로 관측되는 중입니다. 현재 울산항은 울기등대와 조위관측소에서는 초속 삼 미터 내외, 중앙방파제와 이덕서 등표에서는 초속 육 미터 내외의 남풍 계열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울산신항 해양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 이하로 대체로 낮게 일고 있습니다. 울산항은 내일 토요일 오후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면서 일요일 새벽 잠깐 비가 내리겠습니다. 한계 내의 풍속도 강해지면서 다음 주 월요일까지 초속 십 미터 내외의 북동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니 정박 중인 선박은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짧은 가시거리로 인하여 입출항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. 북동태평양에는 현재 열대 폭풍급인 제사 호 태풍 에위니아가 남중국해에서, 같은 열대 폭풍급인 제오 호 태풍 말릭시가 필리핀해에서 북상 중입니다. 말릭시는 이틀 내에 일본 오키나와 남동쪽 해상으로 진출하겠는데요. 향후 세력과 진로에 대해서는 앞으로 발표되는 태풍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.